안녕하세요. 더 블랙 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이동걸입니다. 액취증이란 무엇인가? 액취증이라는 것은 겨드랑이에서 정상적이지 않는 좋지 않은 냄새가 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보통 일반 사람들은 달걀 썩는 냄새가 난다 라고 말을 하는 것이 액취증이라고 합니다. 다한증이라는 것은 겨드랑이에서 땀이 많이 나는 것을 말합니다. 쉽게 말하면 달걀 썩는 냄새가 아니고 쉰내, 우리가 보통 말하는 쉰내가 나는 것을 다한증이라고 합니다. 두 증상은 냄새 나는 것이 조금 다릅니다. 액취증의 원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몸에는 두 가지의 땀샘이 있습니다. 하나는 에크크라인 땀샘이 있고 하나는 아포크라인 땀샘이 있습니다. 이 액취증은 아포크라인 땀샘에서 나는 분비물, 그리고 피지선에서 나는 분비물, 이 분비물이 정상 피부에 살고 있는 세균에 의해서 분해가 되어서 달걀 썩는 냄새를 풍기는 것이 액취증입니다. 그런데 이 아포크라인 땀샘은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겨드랑이, 배꼽, 사타구니, 아니면 유두, 외이도, 이렇게 우리가 보통 콤콤한 냄새가 난다라고 생각하는 부위에 많이 분포가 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점점 인류가 발달을 하면서 이런 다른 부위에는 별 기능을 하지 않았는데 이 겨드랑이에는 계속 기능을 해서 나타나는 증상이 액취증입니다. 그럼 다한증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이 다한증은 방금 말씀드린 아포크라인 땀샘에서 나는 것이 아니라 에크크라인 땀샘에서 정상적으로 체온 조절을 위해 우리 몸이 땀을 내게 하는데 무언가 다른 원인에 의해서 비정상적으로 많은 양의 땀을 배출하는 증상이 다한증이라고 합니다. 그럼 액취증의 빈도는 어떻게 될까요? 서양인들은 보통 90% 정도 됩니다. 그래서 너도 나고 나도 나기 때문에 별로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향수가 많이 발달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동양인은, 일본인들은 보통 10% 정도, 한국 사람들은 한 7% 정도라고 예상을 합니다. 그럼 액취증의 진단은 어떻게 할까요? 제일 먼저 오시는 환자분의 주요 호소 증상이 냄새가 납니다 라고 해서 옵니다. 그러면 병원에 오면 저희들이 물어봅니다. 가족 중에 이러한 증상 때문에 수술을 하신 분이 있나요? 라고 물어봅니다. 왜? 이것은 상염색체 우성 유전을 하기 때문에 꼭 물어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주변 사람에서 냄새 난다라는 소리를 듣는지 물어봅니다. 그런데 친구분이나 이런 분들한테는 잘 듣지 못합니다. 왜? 너무 팩폭을 날리기 때문에. 그런데 가족, 엄마나 아빠나 한 집에 사는 분들은 분명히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직접 의사가 맡아봅니다. 그 특이한 냄새가 납니다. 그러면 진단이 확실히 됩니다. 그러면 우리 일상생활에서는 이 액취증이 있을 때 어떻게 치료를 할까요? 기본적으로 자주 씻어야 되겠죠. 씻고 나서 잘 건조를 해야지 되겠습니다. 그리고 옷을 자주 갈아입고 속옷을 자주 갈아입고 그리고 통풍이 잘 되는 옷으로 갈아입어야 되겠죠. 외용제, 데오드란트나 이런 외용제를 바르거나 아니면 제모를 하거나 면도를 하거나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일시적인 방법이고 이것에 만족을 해서 유지하신 분이 있지만 근본적인 치료는 되지 않습니다. 결국 근본적인 치료는 수술이나 적극적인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수술 방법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절제법입니다. 이 절제법은 피부와 이 피부 밑에 있는 부속기관을 통째로 다 잘라내어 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어떡할까요? 엄청 효과가 좋겠죠. 하지만 흉이 너무너무 많이 나고 그리고 반응 구축이 일어납니다. 아직도 옛날에 했던 그런 기술 때문에 흉이 너무 많이 나서 이것을 흉터 교정을 하기 위해서 병원에 오신 분들이 더러 종종 있습니다. 요 사이에는 이 절제법으로 수술하는 병원은 거의 없다고 보면 됩니다. 다른 수술 방법은 절개법과 지방흡입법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나누는 큰 차이는 우리가 효과가 좋은 거, 그리고 일상생활에서 제약이 없는 것, 이 두 가지의 장단점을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절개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한 4cm 정도, 물론 숙련된 의사는 좀 더 적게 절개를 할 수는 있습니다만 피부를 들어 올려서 이 땀샘을 직접 보고 가위로 잘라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방법은 효과는 아주 좋습니다. 하지만 일상생활에는 제약이 아주 많습니다. 이 방법은 냄새가 심하거나 시간적 여유가 있으신 분에게는 아주 좋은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른 방법은 지방흡입법입니다. 이것은 한 3mm에서 5mm 정도 지방흡입관이 들어갈 수 있는 정도만 절개를 해서 지방을 뽑아냅니다. 그런데 이 방법은 효과는 좀 덜하지만 일상생활의 제약은 거의 없다고 보면 됩니다. 근데 지방흡입은 이것만 가지고는 효과가 부족하기 때문에 고주파나 초음파나 레이저나 이러한 것을 이용을 해서 지방을 좀 더 녹여서 좀 더 쉽게 지방을 흡입하는 방법이 요사이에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방법은 냄새가 좀 덜하거나 아니면 다한증인 환자분들에게는 좀 더 효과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다한증의 치료는 굳이 절개를 하지 않고 지방 흡입으로, 그리고 레이저를 이용해서 아큐스컬프를 이용해서 지방을 녹이고 지방 흡입을 하는 방법과 절개법을 하는 방법과 효과 면에서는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저희 병원에서는 다한증에 국한되어서는 아큐스컬프 레이저를 이용해서 지방을 녹이고 지방 흡입을 하는 것을 권해 드립니다. 대부분은 학교생활, 고등학생, 사춘기 딱 지나서 고등학교, 그 다음에 군대 가기 전에 남자들은 제일 많습니다. 그런데 액취증 있는 사람들은 부모님들이 초등학교 6학년, 중학교 1학년 때도 데리고 옵니다. 그러면 설명을 합니다. 이게 액취증은 2차 성징이 딱 나타날 때 확 빈도가 확 뜨기 때문에 지금 수술을 해도 2차 성징이 딱 나타나면 다시 한번 할 수 있습니다. 재발의 빈도가 좀 더 높습니다 라고 설명을 드립니다. 그리고 여성분들은 워낙 겨드랑이를 요새는 많이 내고 이러기 때문에 20대 초반, 요래 사회생활 딱 요런 대학생활, 여자들은 고등학교 때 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고 숨기기 급급하고 대학생활, 사회생활 요때 불편을 확실히 느낄 때 그때 합니다. 대부분. 그럼 저희 병원에서 하는 방법은 어떤 건가요? 제가 하이브리드 방법이라고 해서 두 가지 방법을 결합을 했습니다. 개개인에 맞추어서 두 방법의 비율을 달리해서 개개인에 알맞은 비율을 찾아서 맞춤으로 수술을 진행합니다. 지방 흡입을 이용하는 데 있어서 저희 병원에서는 아큐스컬프라고 하는 레이저를 이용을 합니다. 이 아큐스컬프 레이저는 세계 특허로 인정받은 1444 나노메타의 파장을 이용하여 지방세포에만 특이하게 흡수되어서 지방세포를 녹이는 특수한 레이저입니다. 아큐스컬프 레이저를 이용해서 지방 흡입을 하고, 그리고 한 1에서 2cm 정도의 작은 절개창을 이용해서 피하 절삭술을 합니다. 우리가 덩치가 크고 뚱뚱하고 털이 많은 분하고 마르고 연약한 여성분하고 똑같은 방법으로 수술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이 두 수술 방법의 비율을 개개인에 맞추어서 정확하고 적절한 방법을 찾아내어서 수술하는 것이 저희 하이브리드 방법이라고 합니다. 이 두 가지 수술을 왜 적절하게 비율을 찾아내느냐? 가장 효과적이면서 일상생활에 제약을 적게 만드는 비율을 찾기 위해서 절개법과 지방흡입법의 장단점을 한번 말씀을 드리면, 절개법은 효과는 아주 좋습니다. 하지만 일상생활의 제약은 약 한 일주일 정도 제약은 있습니다. 지방흡입법은 그만큼의 효과는 떨어지지만 일상생활의 제약은 거의 없다고 해도 무방합니다. 이 두 가지의 방법을 장점만 모아서 효과는 아주 높이고 일상생활의 제약은 적게 만들기 위해서 하이브리드라는 병합요법을 시행을 합니다. 제가 군의관을 3년을 했는데 2년은 포항 해군병원에 2년을 했고 한 1년은 국군수도병원에서 했는데, 제가 3년 동안에 액취증 수술 딱 한 명 했어요. 딱 한 명 했는데, 일단은 각 부대에서 장병들이 냄새가 난다고 해서 병원까지 데리고 오지를 않습니다. 불편하다고 해서 부사관들이 병원에 안 데리고 옵니다. 그게 제일 큰 이유고, 이 액취증 때문에 수술을 하고 싶어요 라고 오시면 합니다. 군의관도 다 합니다. 제가 딱 한 명 그래 하자 해서 한 명 해준 적은 있습니다. 그리고 성형외과 선생님들도 이거를 잘 못한 선생님도 있고, 그 외에 뭐 흉부외과, 외과 이런 선생님들 아예 못하고 아예 관심도 없고, 성형외과 선생님들이 이 병원에 있는 경우도 잘 없고, 그래서 할 수는 있습니다. 합니다. 원하면 합니다. 장병이 와서 이것 때문에 수술하고 싶어요 하면 해줘야죠. 다 합니다.